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27일 일요일입니다. 편안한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김포의 한강신도시 있죠? 2기 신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 있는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아파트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사건번호는 2020 타경의 6561호입니다. 7월 8일 부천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김포시 구래동 6877-2번지 호반 베르디움 더 레이크 5차 아파트 501동 더 레이크 5차죠. 5차 501동 1601호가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지분은 95.1제곱미터가 됩니다. 28.77평이 되고요. 건물의 전용 면적은 84.86제곱미터입니다. 약 25.67평이 되죠. 2018년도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5억 4,300만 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3억 8천만 3억 8,010만 원, 3억 8,010만 원이 최저가격이 됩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면요. 말소기준 권리는 은행의 근저당입니다. 2018년 12월 14일이고요. 은행에서 약 3억 1천만 원 정도를 청구한 임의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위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김포시청에 있는 김포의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구시가지가 되겠죠. 김포의 구시가지고요. 이곳이 이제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한강 신도시가 되겠고요. 한강 신도시 내에 있는 오늘 호반 아파트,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앞쪽은, 앞에 쪽은, 아래쪽은 지금 검단 지구가 되겠죠. 검단 지구 됩니다.
네, 한강신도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바로 옆에는 지금 현재 이 여기 있는 호반 베르디움 더 레이크 5차 아파트인데요. 건너편에는 한강신도시 호수공원이 있습니다. 큰 공원이 있고요. 그 바로 옆에 있는 곳이다. 옆에는 한강 르네상스 첨단 비즈니스 나인 2023년 4월에 예정되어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호수공원이 있고요. 네, 바로 옆에 있는 5차 아파트, 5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호반 베르디움이죠. 501동, 바로 이 동이 되겠습니다. 주위 여건이 굉장히 좋죠. 옆에도 뭐 굉장한 것이 이제 들어오도록 예정되어 있고요. 신축 아파트가 됩니다. 좀 풍경을 보면 현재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501동이니까 이 동이 되겠죠. 베르디움 501동 5차 아파트, 호반 아파트입니다. 네, 아파트 들어가는 주출입구가 되겠죠. 더 레이크 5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아파트가 되겠죠. 주위환경은 뭐 신축 아파트니까 뭐 최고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부분에는 비즈니스와 관련된 시설 건축물이 건축될 예정으로 되어 있죠. 네, 바로 이곳 한강신도시에 있는 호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아파트죠. 아주 고층입니다. 16층인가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최신식 아파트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런 아파트가 되겠고요. 요즘 있는 아주 고급 아파트라고 해야 되겠죠. 평수는 32평형 정도가 됩니다. 네, 16층에 1호 맨 끝에 있는 아파트네요. 네, 방 3개, 화장실 2개 이 정도가 되어 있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다. 맨 끝에 있는 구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김포 한강신도시에 있는 호반 베르디움 더 레이크 5차 아파트 16층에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아파트가 요즘 유찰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요. 이 아파트는 한 번 유찰되어서 최저가격이 감정가격의 70%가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